아무리 큰 문제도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올려드립니다. 이 성령 충만한다는 게 믿음 충만이거든요. 믿음 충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성경이 분명히 증거하고 있잖아요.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에 그 부친 사가랴가, 그 남편 사가랴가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보고 얼마나 신나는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들을 축복하고 있는데 광명교회 아버지들에게 뭐 돈도 중요하고 또 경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령 충만은 곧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네 번째, 그 다음에는 성령 충만한 산모가 중요합니다. 성령 충만한 아내, 성령 충만한 엄마. 예. 지금 가정을 그려가고 있어요. 가정의 문제가 뭐냐? 가정이 왜 깨어졌냐? 왜 깨진 가정이 이 현대에 많으냐? 아버지가 성령 충만하면 엄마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도 청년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청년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청년들아, 결혼을 중요하게 여겨라. 결혼을 중요하게 여겨라. 성령 충만한 신랑을 기도해라. 성령 충만한 신부를 기도하라. 그리고 두 사람은 결혼을 축복하시면 아기를 위해 기도하라. 아기를 위해 기도하라. 왜? 성령 충만한 태아, 성령 충만한 태아. 처음 들어보시죠? 성령 충만한 태아. 예. 아, 그 우리 애는 어려서부터 영어를 가르쳐야지. 우리 애는 어려서부터 유치원 일찍 보내야지. 천재 교육시켜야지. 여러분, 아니에요. 엄마 태중에서 엄마 태내 학교가 있어요. 엄마 태내에서 성령 대학이 있어요. 엄마 태내에서 성령 학교가 있어요. 성령 충만한 산모가 왜 중요하냐? 일 장 사십일 절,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따라합니다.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엘리사벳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
할렐루야.
아멘.
아기를 낳는 그 산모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제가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걸 깨달았어요. 다시 젊었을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왜? 젊은 엄마들을 축복하고 싶어요.
아기를 소망하는 가정에 잠깐 잠깐 아기를 먼저 갖지 마세요. 이걸 먼저 아셔야 돼요. 엄마가 성령 충만해, 산모가 성령 충만해, 아버지가 성령 충만해. 그래야 성령 충만한 태아가 태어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태아, 성령 충만한 태아. 태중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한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아이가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총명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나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한국교회가 이걸 놓쳤어요. 이걸 놓쳤어요. 그러니까 목사가 목사님이 되어도 어떤 때는 목사님도 사모님하고 뭐 화를 내고 다투고, 장로님이신데도 막 어떤 때는 혈기를 내시고 막 울그락불그락 하시고, 자동차 운전할 때 옆에서 배구공이 운동장에서 잘못해가지고 이 장로님 차에 날라와서 땅 튀겼는데 어느 새끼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태중에서, 엄마 태중에서 성령이 충만할 때 예수님의 성품, 온유한 성품, 겸손한 성품, 사랑의 성품, 인내하는 성품,
아멘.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뇌 속에 들어가면서 그의 심령에 하나님의 비전, 하늘의 비전, 온 세계를 살리는 생명의 비전, 은혜의 비전, 할렐루야.
아멘.
이거를 세상 학교에서 가르치려고 했으니 그거 배우려고 미국 유학 가고 영국 유학 가지만은, 그러나 그 아이의 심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의 심성은 어머니 태중에서, 어머니 태중에서 성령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정도 되면은 다시 아기를 낳고 싶어질 거예요. 그 아기를 갖는다는 게, 임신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데, 술 먹고 흡연하고 세상에 쪄들어서 아기가 생길지도 모르고, 그 아이는 태중에서부터 병이 들어 심장이 뛰지 않으려고 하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청년 여러분, 얼마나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결혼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임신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세계를 살리는 성령 충만한 아이가 태어나는 거고요.
그 아이가 하나님에게 축복을 받으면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우겠어요? 얼마나 많은 학교를 세우겠어요? 얼마나 많은 축복을 세계로 흘려보내겠어요? 하나님, 너무 안타까워요. 오늘 어린이 주일, 지금 막 결혼한 가정 축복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잉태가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태아가 어머니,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성령 충만, 어머니의 성령 충만을 받고 예수의 성품을 갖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인내하고 세계를 바라보는 비전을 그 아이가 품고 태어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성령 충만한 산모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 유학을 가서 박사학위를 받아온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태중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인데, 자, 다섯 번째 읽어봅니다. 왜 성령 충만한 산모가 태아에게 가장 큰 축복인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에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했는데, 따라합니다. 산모가, 산모가 태중에서 태아를 만든다. 하나님의 창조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여러분, 아빠와 엄마가 만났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느 날 엄마 뱃속에서 손가락이 보이고 손이 보이고 머리가 보이고, 이 놀라운 일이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머니의 모태에서 만들어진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자, 보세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말씀, 얼마나 놀라운 비밀입니까? 같이 읽어봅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어디서 만들어졌어요? 어머니 모태에서. 아버지도 모르고 젊은 아버지, 젊은 엄마 몰라요. 어, 세상 사람들 몰라요. 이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태에서 태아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신다. 여러분, 아까 보세요. 참 아이들이 얼마나 예뻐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고는 또 내려가면서 그 오빠는 손을 내밀고, 예, 부위를. 우리 어릴 때는 이거 생각도 못해요. 목사님한테 혼나요. 보수적인 목사님. 근데 저는 안 혼냈어요. 오, 멋있어. 너무 멋있어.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성격 다 발휘하세요. 색깔대로 발휘하고 사세요. 좋아하는 색깔의 옷을 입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아하는 꿈을 펴세요. 나라를 살리게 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태에서 태아를 만들어내신다. 여러분도 다 어머니 태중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산모는 아주 중요합니다. 산모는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자신을 성령 충만하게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교회가 마치 산모의 태중과 같아요. 야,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하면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이 충만할 텐데. 그럼 방법은 뭐 하나님이 늘 여기 와 계시면 되는 거죠. 할렐루야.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태아, 복 있는 태아. 그러니까 과연 이게 신학적으로 맞을까요? 엄마가 충만한데, 엄마가 성령이 충만한데 그 태중에 있는 아이가, 어, 그 태아가 과연 생각을 하고 우리처럼 이렇게 태어나지 않은 아이인데 과연 그 아이의 지식이 있으며 그 아이가 깨닫는 게 있으며 그 아이의 영혼이 있으며 그럴까요? 그리고 그 엄마가 성령 충만한데 그 뱃속에 있는 그 태아가 과연 성령 충만을 받는다는 말이 신학적으로 문제가 없을까요? 신학보다 우선되는 게 성경이죠. 자, 성경을 보세요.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모태로, 모태로부터 어떻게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자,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어머니 태중에서, 모태에서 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 이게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왜? 엄마하고 탯줄이 연결돼 있어서 그럴까요? 엄마의 그 은혜가 아이에게 육체적인 생명이 가듯이 영양분이 흘러가듯이 엄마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그 태아에게 임하는, 참 저는 오늘 이, 이 귀절이 너무 좋아요. 왜 이, 이 귀절 안 넣었으면요, 아마 신학적으로 굉장히 논쟁을 오래오래 했을 거예요. 성경은 단호하게 말씀하잖아요. 산모가 충만하니 그 태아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고 말하죠. 물론 성령을 엄마가 주는 거 아니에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보내십니다.
그러나 그 엄마의 성령 충만함의 그 영향 안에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크게 두 가지의 축복을 받습니다. 성령 충만한 태아는, 따라합니다. 태, 성령 충만한 태아는, 아, 태아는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을 받는다.
성령 충만을
태아는 모태에서부터 미래적 비전을 가지고 태어난다.
못해서 미래적 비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자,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당신도 비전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태어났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내가 가지고 나온 비전을 잊어버렸다. 다시 한번, 오늘 내가 모태에서 받은 비전을 다시 찾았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세 가지를 축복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결혼 비전과 성령 충만한 가정 비전이 완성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모든 가정에 성령 충만한 자녀 비전이 완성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성령 충만한 다음 세대 비전이 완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자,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